바로 오늘 말씀의 메시지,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천사가 전해준 평화의 소식은 죄에서 구원해 줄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기쁨의 소식은 무엇이었다고요? 죄에서 구원해 줄 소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태였어요. 자유가 없었고 자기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의지마저 없었던 어둠의 시기를 겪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와 반대로 그 당시에 로마 시대는 평화의 시대, 팍스 로마나라는 평화의 시대라고 일컬어졌어요. 당시에 이 평화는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로마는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주변의 많은 나라들을 전쟁으로 짓밟고 그들의 자유를, 평화를 빼앗고 그 땅 가운데 평화를 이루었어요. 이게 진짜 평화일까요? 누군가의 평화를 빼앗은 그 평화는 진짜 평화가 아니라 억눌린 가운데, 자유를 잃어버린 가운데 어쩔 수 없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평화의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게 약속하신 메시아를 기다렸죠. 구약의 선지자로부터 예언되었던 베들레헴 땅에 유다의 자손으로 태어나실 그리스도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다렸던 그리스도에 대한 갈망은 그들을 로마에서 해방시켜줄 사람으로 여겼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잖아요. 오병이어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고 배불릴 때 그들은 예수님을 임금으로, 왕으로 삼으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수많은 이적을 베푸심에도 불구하고 다 우리에게 그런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왕으로만 생각했던 그 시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려는 그 목적은 단지 그것에 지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베들레헴 근처에 있던 목동들을, 목자들을 찾아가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들에게 선포했던 내용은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네.
아멘. 천사가 전해준 기쁨의 소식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베들레헴 동네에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아, 당시에 구주, 구원자라는 말은 누구에게 붙였던 말이냐면은 로마 황제에게 붙이던 말이었어요. 로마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수많은 백성들이 황제를 맞이하면서 우리의 구주 가이사라고 외쳤어요. 우리를 구원하실 황제라고 이름을 붙였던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황제가 사람이 신이 된 거예요. 구원자라고는 별명이 붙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 가운데 이 세상의 왕은 전쟁으로 힘없는 사람들을 짓밟고 그 땅에 평화를 주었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오히려 소외당하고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짐승들의 말 밥통인 구유에 강보에 쌓여서 어린 몸으로 오셨어요. 너무나도 연약하고 한계가 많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왜요? 이 땅 가운데 자유도 평화도 없는 굶주림 가운데 힘들어하는 이 땅의 사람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소외당한 사람들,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저들과 같이 똑같은 모습으로 되셔서 그들과 마음을 나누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천사가 말했던 것처럼 이 땅에 그리스도 구주가 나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평화는 무엇일까요? 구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그 기쁨의 소식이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진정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내가 지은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용서하시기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누가 나의 죄를 용서하시겠습니까? 인간은 스스로의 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착한 일을 한든 내가 무엇을 한든 나의 죄를 해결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신 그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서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죄값을 대신하셨어요. 그러므로 나를 용서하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평화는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와의 평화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을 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것, 이것이 진정 평화이죠. 평화, 샬롬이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평화는 나 자신과의 평화입니다. 나 자신과의 평화, 어떻게 누릴 수 있습니까? 죄의식에서 해방될 때 이릅니다. 우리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나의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죄를 짓고 나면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 부모님에게 거짓말하고 친구들과 싸우면은 어떤 마음이 들어요? 죄의식, 불안한 거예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서 두려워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셔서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 씻겨주셨다라는 죄의 용서를 확신하게 되면 내 안에 있는 죄의식은 사라지게 되는 거죠. 내 안에 진정 자유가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나온 것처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더 이상 정죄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으니 나는 그 용서해 주셨음을 믿으며 나아갈 때 죄가 아닌 생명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존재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 자신과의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이 주신 평화는 이웃과의 평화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깨닫게 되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모시는 사람은요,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세례 입교를 받는 우리 학생과 대화를 나누는 중에 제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 믿고 나서 변화된 것, 달라진 것은 무엇이 있니? 라고 하니까 착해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착해져, 무엇이 착해졌냐라고 물어보니까 착해지지는 않았지만 착해지려고 노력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집에서 부모님하고 형제하고 친구들하고 관계에 있어서 갈등하고 나쁜 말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착해지려고 노력하기 시작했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이 말이 정확한 것 같아요.
우리는 예수를 믿고 갑자기 모든 것이 다 변할 수는 없습니다. 옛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 옛 자아가 버려지고 죽어지고 새롭게 태어나는 이 순간들이 계속되는 것. 바로 오늘 내가 예수님을 만난다면 그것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내게 주신 평화가 이제는 우리의 이웃과 함께 나누는 평화의 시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주신 이 평화, 하나님과의 이 평화를 누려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하며 또 나 자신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나 자신과 평화를 누리고 나와 함께하는 가족과 이웃들과 누리는 그 평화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길 바랍니다. 목자들에게 전해준 구주가 나셨다라는 이 메시지는 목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함께 나눌 이 말씀, 이 평화의 소식은 우리에게 전해준 기쁨의 소식이다라는 것입니다. 목자에게만 전해진 것이 아니에요. 오늘 나에게도 전해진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왜 천사들을 보내셔서 맨 먼저 이 기쁨의 소식을 전달받은 사람이 목자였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이 기쁜 소식을 전하려면은 권위 있는 왕이나 오늘날 대통령이나 총리 같은 사람에게 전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또 당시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 랍비와 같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먼저 찾아가 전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날 이야기하면 돈 많은 사람, 영향력이 있는 사람, 팔로워가 백만, 이백만 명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나신 사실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렇지 않아요. 맨 먼저 이 기쁨의 평화의 소식을 전달받은 사람은 목자였습니다. 당시 이 목자들은 사람들로부터 소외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가난했고요, 무식했고 또 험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밤낮으로 밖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양들과 함께 생활했기 때문에 이 목자를 하고 싶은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가난했고요. 사람들에게 무시를 받았는데 얼마만큼 무시를 받았느냐? 그 당시에는 증인, 내가 무엇을 했는지 증인을 세우는 일이 많았는데 목자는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해서 증인으로 선택되지 않을 만큼 사람들에게 외면, 무시를 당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목자에게 하나님은 왜 첫 번째 증인으로 이들을 부르셨을까요?
왜 이들을 택하셨을까요? 바로 이것은 가난하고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받고 있는 우리들과 같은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셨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천사가 전해준 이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는 평화로다. 아멘. 이 평화의 메시지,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는 평화로다라고 말씀하신 이 평화의 메시지가 목자들에게 먼저 전해졌습니다. 바로 오늘날 나와 같은 존재, 세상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못하고 때로는 좌절하고 실패하고 우울한 우리 인생들에게도 하나님이 먼저 관심을 갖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세례 입교자들의 간증들을 보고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우리 인간들 죄인이라는 거죠. 하나같이 고백하는 세례 입교 받는 사람들의 고백은요, 우리도 다 마찬가지인데 죄인이라는 거예요. 남들에게 떳떳하게 말할 만한 잘한 것 없고요. 오히려 부끄럽고 숨기고 싶은 죄악의 목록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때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내 나를 바라보시며 나를 찾아오셨다라는 것이 간증의 내용이에요. 실패한 자리, 우울한 자리, 그 자리에서 나를 만나셨다라는 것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간증입니다. 이런 간증은 우리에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시간이 절망의 자리입니까? 좌절의 자리입니까? 힘든 삶의 자리입니까? 친구들에게, 사람들에게 관계가 어려워서 왕따를 당하고 싶고 우울한 삶의 자리입니까? 갑자기 질병 사고로 인해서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습니까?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그때가 예수님이 나에게 관심을 가진 그때입니다. 사랑의 눈으로 안으시고 바라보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시간임을 믿습니다. 어린 아기로 찾아오셨다라는 사실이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똑같이 울 수밖에 없고 배고프고 힘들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넘어지는 그런 아픔을 겪는 어린 아이로부터 자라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사실 그런 모습으로 오실 이유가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그 하늘 보좌 위에서 말씀으로만, 명령으로만 이 땅을 다스려서 충분하신 분이신데 이 땅에 나와 같이 똑같이 아파하고 힘들어할 수 있는 그 연약한 환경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나를 위해서 우시고 나의 손을 잡아주시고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음성입니다. 평화의 메시지입니다. 바로 목자들에게 전해진 이 메시지 오늘 우리에게도 증거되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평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는 평화로다 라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들려준 줄 믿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서도 가난하다고 또 힘들다라고 우리의 삶을 좌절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손을 붙잡으며 나아가십시오. 그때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세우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 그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는 자, 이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게 해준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용서하심처럼 우리 이웃들을 용서할 수 있고 감싸 안을 수 있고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이 예수님의 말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하신 말씀이 바로 우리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목자들에게만 증거되었던 이 기쁜 소식이 아니라 내게도 찾아오셔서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나 자신과 평화를 누리고 이웃들과 평화를 누리며 복된 평화의 발걸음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주의 음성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 기간에 나에게 찾아오신 이 예수님, 그리고 평화의 나라를 허락해 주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더욱더 경험하시고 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선포하시며 함께 나누시는 복의 근원으로 한 주간 살아가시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